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좋아요. 빨간 거 대박나는 날입니다. 오늘 귀인도 나서고 나를 도와줄 협력자도 만나는 날이고 또 생각지도 않은 데서 선물을 받던가 반가운 손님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좀 안 좋으니까 집에서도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또 화장실 특히 조심하시고요. 나가서도 조심하시는데 가능하면 안 나가시는 게 좋은데요. 꼭 나가시려면 운전하지 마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아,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나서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협력자도 만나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작은 금전도 보인답니다. 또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몸수 조심하세요. 아픈 수가 있으니까 음식도 조심하시고 좀 아프면 병원 가서 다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반가운 친구도 보인답니다. 잘 받으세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 좋아요. 오늘 대박나는 날이라 반가운 손님 친구 또 아니면 날 도와줄 수 있는 협력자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대박나는 날입니다. 오늘 저기 뭐야 귀한 손님도 만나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어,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조심하시고 낙상수 다치는 거 조심하고 집에서도 조심하세요. 나가서 같으면 조심하시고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하늘에서 문을 열고 할머니가 도와준 날 나쁘지 않고 귀인도 나서고 오늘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길 조심 차 조심하시고 거리 홍액수 조심하세요. 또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오늘 대박나는 날이니까 좋은 날입니다. 어쨌든 간에 크게 나쁘지 자손으로 반가운 소식도 올 일이 있고 또 반가운 친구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. 잘 받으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지 않아요. 오늘 반가운 손님 친구도 보이고 또 오늘 이렇게 에, 저기 건강검진 받으셨으면은 그게 좋은 나쁘지 않다고 나올 거니까 잘 받으시고요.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 이십일성 아니시랴. 예. 전라가 홍씨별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십별성 아니시랴.
예.
김포 성지는 세별성이라. 수원은.